최재형 후보의 제헌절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짧고 내용이 분명한 그런 메시지가 나왔는데, 지금까지 보면은 이 내용을 제대로 풀이한다든지 제대로 소개한 그런 언론사의 기사 이런 것을 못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리마연에서 이 내용을 설명을 하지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어, 모든 어, 정치권 대선 후보들 어, 귀 기울여서 이 내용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메시지 전문입니다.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을 맞이하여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대통령도 헌법 아래 헌법에 충성하고 국민을 섬기겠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좀 보아야 하겠습니다. 대통령도 헌법 아래, 당연하죠. 대통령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는 공무원의 이름입니다. 당연히 대통령을 만든 것도 헌법 조문이고, 따라서 대통령은 헌법에 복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은 헌법 아래에 있다 하는 것과 대통령을 헌법에 충성하는 대통령으로서 그렇게 임무 수행을 하겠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주인인 국민을 섬기겠다. 이러한 뜻을 밝힌 것이 두 번째 문장입니다. 두 번째 문장은 우리 국민이 바랬던, 국민에게 제가 이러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를 바랬던 바로 그런 문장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죠. 대통령도 헌법 아래 헌법에 충성하고 국민을 섬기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입니다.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을 맞이합니다. 이번 제헌절은 저에게는 너무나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사십 년 가까운 세월을 헌법 조문과 함께 살아온 제가 낯선 정치의 길로 들어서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마침 시기가 그렇게 됐죠. 국민의힘에 입당을 해서 정말 대선에 나온다 하는 그 국민에게 이제 보고를 올린 셈인데, 그것이 바로, 어, 제헌절에 바짝 다가온 이 무렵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헌법 정신을 다시 마음속에 새겨봅니다. 지금의 헌법은 지난 팔십칠 년 당시 국민적 공감대 속에서 여야의 정치권이 합의한 헌법입니다. 이렇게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을 맞이하며 국민에게 헌법에 충성하고 국민을 섬기겠다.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최재형 후보는 헌법 정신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가 한 이야기 중에 아, 이 최 후보는 대한민국 헌법을 존중하고 있구나, 그런 것을 이번 단락에서 알 수 있습니다. 현행 헌법인 제구 차 개정헌법, 이것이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정이 됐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이면은 수십 년 전이죠. 바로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 대한민국 땅에서 살던 국민들, 그들이 그 시대의 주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 자리에 참가했던 분들이 있겠죠. 바로 그 역사의 순간에 나라의 뜻을 정했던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 그 역사의 현장에 있던 국민들인 겁니다. 그들이 합의해서 그래서 개정한 것이 제구 차 개정헌법, 현행헌법인 것이죠. 이것은 우리 전 국민이, 주권자가 그 헌법으로 그와 같이 개정을 하자, 이런 결단을 한 것이죠. 감히 그것을 두고 이러니 저러니 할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우리의 헌법이다. 그런 것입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하지만 지난 세월 돌이켜보면 이 나라의 정치가 과연 헌법 정신을 그대로 실천해 왔는지 많은 의문이 드는 것이 솔직한 심정입니다. 최재형 후보는 정치가 헌법 정신을 실천해 왔는가라고 어, 그렇게 질문을 했죠. 사실 어, 좀 회의적이다 이런 뜻인데, 그보다 개탄스러운 것은 정치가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못한 정도가 아니고 명문의 헌법 법문을 깨뜨려왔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그러한 짓들을 해왔다 하는 부분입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흔히들 말합니다. 우리 정치의 끊임없는 갈등과 반복. 아, 이것은 반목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반복 이랬습니다. 극한적인 투쟁이 제왕적 대통령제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왕적 대통령제, 대통령만 되면 한 번에 몇만 개나 되는 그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자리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에게 이익을 줄 사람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헌법이나 법률이나 상관없이 대통령 한 사람 뜻대로 나라 전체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사실 그런 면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행태가 그랬다. 그러나 대한민국에는 제왕적 대통령제 같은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제 다음 단락으로 가기로 하죠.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헌법이 제왕적 대통령제이기 때문이 아니라 헌법이 규정한 대통령제를 제왕적으로 운영해왔기 때문입니다. 아주 적확한 표현입니다. 바로 그렇죠. 대한민국 헌법은 대단히 우수한, 그리고 이 시대에 보더라도 선진적이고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국민 주권주의를 든든하게 지키는데 최고의 헌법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왕적으로 운영해왔다. 다시 말해서 국민의 일꾼인 대통령, 그리고 국회의원, 이러한 자들이 일꾼이 주인 노릇을 했다. 그 중에 가장 국민을 만만하게 알고 가장 주인 노릇을 한 것이 대통령의 자리에 있던 일꾼들이었다. 좀 그 차이는 있지만 각 시대 시대마다, 그러니까 어, 쭉 이어져 온 여러 대통령 가운데 좀 더하기도 하고 덜하기도 했지만 매번 대통령만 되면 나라를 제 뜻대로 바꿔보겠다. 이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죠. 잘못된 일이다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한 대통령제를 제왕적으로 운영해왔다고 지적을 한 최재형 후보의 입장문 훌륭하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헌법은 대통령과 헌법기관의 권한과 책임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통치행위는 헌법과 법률이 정한 권한 밖에서 행사된 경우가 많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보면 리마연에서는 누차 설명을 한 바가 있는데 이중 삼중으로 일 인이 최상층에 있는 누군가가 전제를 하지 못하도록 정말 심하게 이렇게 되면 효율성이 저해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여러 단계로 그러한 전제를 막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전제정치를 절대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헌법입니다. 우리 헌법대로만 한다고 하면은 제왕적 대통령제 같은 이야기는 나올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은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좀 유의할 대목이 있습니다. 이 통치행위라는 부분입니다. 보니까 언론이라든지 그런 데서 이 통치행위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있는 것이다, 이렇게 전제해놓고 풀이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어, 내용입니다. 여기 이 문장이 만일 대통령에게 통치행위가 허용이 된다, 헌법이 통치행위를 규정했다, 그런데 그 권한 밖에서 행사를 했다고 썼다면 이 부분은 잘못됐다, 틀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고 어, 여러 차례 그랬죠. 과거에 권영성 교수도 대통령의 통치행위라든지 대통령의 특권이라든지 이런 표현을 했는데 그것은 부적절하다, 이렇게 나는 늘 지적을 해왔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서 대통령인 공무원에게 통치행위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권한은 부여된 바가 없습니다. 통치행위라고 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을 벗어나서 대통령이 결단을 내릴 수 있게 열어놓은 부분입니다. 그것이 허용이 돼버리면 자유민주주의가 위태로워지는 것이죠. 현재 우리의 헌법은 일단은 국가를 세우는 청사진이고 그리고 국가를 운용하는 매뉴얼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빠짐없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인 공무원이 자신이 어떤 대단한 어떤 그, 그 사람만이 내릴 수 있는 결단을 내려서 국가를 운영하는, 그러니까 집행정부가 되겠죠. 정부를 운용하는 혹은 어, 일종의 국가를 대표하는 지위에서 통치행위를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에서는 적국과 전쟁을 하게 되는 경우에도 통치행위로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헌법에 따라서 그리고 어, 다른 입법정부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서 법에 따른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았을 때 어, 이번 입장문에서 이 단락을 다시 보면은 내용을 이제 바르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동안 통치행위는 헌법과 법률이 정한 권한 밖에서 행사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헌법과 법률이 정한 권한 밖에는 권한이 없습니다. 이해가 되죠? 지금까지 통치행위라는 것이 만일 있었다면 이것은 통치행위다라고 주장을 한다면은 그것은 헌법과 법률을 벗어난 것이라는 뜻이 돼버리는 겁니다. 기억을 해 두십시오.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인 공무원에게 통치행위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계엄. 이것은 어, 군국의 어떤 그런 권한이 아니냐. 그런데 계엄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하고 있죠. 계엄은 대한민국 헌법에 따른 행정집행입니다. 통치행위가 아닌 것이죠.
다음 단락입니다. 헌법에 규정된 제청권이 제대로 행사되지 않았고, 이 부분 보면 여러분 그거 생각하죠. 국무총리가 제청권을 행사하는데 이게 청와대에서 거꾸로 명단이 내려와서 그걸 읊어대 왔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헌법 위반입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사실 대통령들마다 이렇게 헌법 위반하지 않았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탄핵당한 것은 아니죠. 국민이 너무 후했던 겁니다. 아니, 이것은 후한 게 아니고 애 버릇 그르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헌법에 규정된 제청권이 제대로 행사되지 않았고 국가의 정책 수립이나 집행 과정에서 통치자의 의중에 따라, 이제 여기에서 통치자라는 말을 쓴 것은 수정을 해야 하겠죠. 대통령의, 이렇게 정확하게 바꾸어 써야 할 겁니다. 대통령의 의중에 따라 적법한 절차가 지켜지지 않았으며 헌법과 법률에 정해진 권한을 넘어선 인사 개입도 많았습니다. 그렇죠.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공직자들이 국민보다는 정권의 눈치를 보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헌법 정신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법치주의를 제대로 세워야 합니다. 헌법 정신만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고 헌법을 준수해야 한다. 헌법을 위반하면 가차없이 그러한 공무원은 법에 따라 조처를 해야 하고, 그리고 그러한 어떤 행정행위는 효력을 잃는다. 이것이 이제 제대로 시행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 최재형 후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현행 헌법대로 국정을 운영해보지도 못한 상황에서 개헌을 통한 권력구조 변화를 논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헌법은 옳고 바르고 그리고 기대할 만한 그런 헌법입니다. 좋은 헌법인 것이죠. 헌법이 계속 그대로 준수되지 않고 헌법은 그냥 세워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실제로는 법을 위반하는 그런 정부 운영을 해왔죠. 이제 최재형 후보 말은 정말 헌법에 따라서 이 우수한 이 헌법에 따라서 헌법 그대로 국민을 주인으로, 그리고 그 헌법에 따르게 되면 공정한가 아닌가를 논할 필요도 없습니다. 법대로 하는데 하는 것이 곧 공정인 것이죠. 법을 따르지 않아 놓고 다시 공정을 논한다는 것은 속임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제 이 단락의 내용은 헌법이 멀쩡한 헌법이 있고 그것을 자기들이 악용을 해놓고 이 헌법 탓을 한다. 헌법을 고쳐서 권력구조, 그러니까 대, 제왕적 대통령제니까 대통령의 그 권한을 빼앗아서 국회가 두 배로 갖겠다. 이것이 의원 내각제고, 대통령 하나 세워놓는 것도 국민의 입장에서는 복잡한데 또 실제로 실권을 행사하는 국무총리를 둬가지고 그렇게 해서 집행정부의 우두머리를 둘을 만들겠다. 이 과거식으로 얘기해서 파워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머릿수가 많으면 그만큼 커집니다. 국민이 그만큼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을 반대한다고 밝힌 것이죠. 다시 말해서 개헌을 통해서 권력구조를 바꾼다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것이 최재형 후보가 현재의 문재인 민주당 정권 하에서, 그리고 그 정권 하에서 대선이 치러지는데 거기에 나온 대선 후보가 헌법 개정을 하지 않겠다고 밝혀라 하는 데 대한 답이라면 환영합니다. 그런데 그렇겠죠. 이것을 가지고 권력구조 변화를 논하는 개헌만 반대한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간다면은 꼼수 정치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일단은 개헌에 반대한다는 의사표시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는 헌법 정신을 지키고 법치주의를 정착시켜 자유민주주의에 기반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야 국민이 안전하고 국민이 힘을 모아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칠십삼 주년 제헌절을 맞는 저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어, 옳은 이야기다. 그렇게 봅니다. 이것이 신문에 실린 것인데 말미에 이러한 내용을 실어 놓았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칠 조 제일 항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해 책임을 진다. 이것도 그렇죠. 대통령인 공무원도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인 공무원을 오 년 단임으로 규정을 해두었죠. 두 번 못한다. 그 이야기가 무엇인가? 모든 국민은 대통령인 공무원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법적 요건을 갖추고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면. 그런데 평생 한 번밖에 못한다 하는 뜻이죠. 문재인 씨, 보궐 대통령으로 선출이 된 문재인 씨가 공무원 휴가 호봉제를 따져가면서 계산을 할 때 전 국민이 아찔했었습니다. 평생 한 번밖에 못하는 대통령인 공무원이 이전에 공무원 뭐 했고 청와대에 얼마 동안 있었고 하면서 어, 자기가 근무 연수가 얼마가 된다. 그 일반 공무원들 호봉 계산하듯이 뭐 그런 식으로 주장을 했을 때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이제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고 지금 사 년이 넘도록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죠. 그런데, 어, 최재형 후보는 공무원이다. 헌법에서 규정한 공무원 규정을 올려놓은 것은, 어, 그건 역시 또, 어, 바람직하다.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이렇게 최재형 원장의 제헌절 메시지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현행 대한민국 헌법을 존중하고 그리고 주권자인 국민에게 복종하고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지금의 헌법을, 지금 이 헌법 하에서 들어오는 대선 후보가 지금의 헌법을 고치겠다 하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되는데 개헌에 반대한다 하는 의사표시를 했다고 풀이를 합니다. 어, 이런 의미에서 리마연에서는 헌법을 개정하겠다고 하는 후보에 대해서는 그들을 가차없이 주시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낱낱이 그렇게 비판을 하겠다고 했는데, 최재형 후보는 이제 그런 대상은 아니고, 어, 보다 더 훌륭한 그런 그 대통령감을 찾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그가 하는 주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겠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리마연에서, 어, 대선 후보로서 자격이 있는 그런 후보다. 이렇게 최재형 후보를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